식물이니까 밥 먹기 전에 열어볼게요. 매일 물 갈아주기, 사선으로 자르기, 서늘하게 유지하기, 직사광선 피하기. 오! 안쪽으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다발 사진이랑 요거는 그거예요. 화병에 같이 넣어주는 생명 연장제? 뭐라 그래야 되지? 여튼 꽃은 요렇게 전체적으로 가을가을한 느낌으로 색조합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꽃병을 같이 주문하긴 했는데 재고가 없다 해가지고 일단 다이소에서 화병을 사놨거든요. 근데 좀 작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여기 끝을 사선으로 잘라서 넣어줄게요. 좀 더 잘라야 되겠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가루일 줄 알았는데 액체네요. 나름 화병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러워요. 너무 예쁘다. 일단 이쪽에 놔두도록 할게요. 역시 꽃은 힐링이에요. 제가 이번에 요거 사봤는데 두부면이래요. 근데 지금 유통기한이 지나가지고 빨리 먹어야 돼요. 매운 거 좋아하니까 많이 많이. 어떤 맛일지 되게 궁금하다. 이번에 소파를 사가지고 여기가 제 최애 공간이에요. 진짜 하루에 가장 많은 시간을 여기서 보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넷플릭스를 열심히 보고 있는데 크라운이랑 오 할리우드 보고 있고요. 오늘은 오 할리우드 이거 마지막 편 남아가지고 이거 볼 거예요. 이 식감이 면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다이어트식으로 이 정도면 괜찮죠.
유칼립투스 진짜 많이 컸어요. 처음 딱 심었을 때 한 요 정도? 요 정도 길이었는데 요만큼이나 자라고 이런 튼튼한 잎들도 많이 생겼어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새 잎이 돋아나거든요. 요런 거. 너무 귀엽죠? 오늘은 이렇게 메이크업 영상을 하나 찍었어요. 그리고 촬영하면서 서브웨이를 주문했어요. 아, 잘못 주문했어. Flatbread에 베지라니. 되게 쫄깃쫄깃한 빵이다. 오늘 친구 만나서 카페도 가고 저녁도 먹을 거여서 오늘 평소보다 좀 더 간단하게 아침을 먹을 거예요. 진짜 여기 요거트가 제가 먹어본 요거트 중에 가장 꾸덕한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만들 자신이 없어서 꾸준히 사 먹는 걸로. 굳이 이쁘게 해서 먹기. 빨리 빨리! 오늘 제가 좋아하는 농구팀이 1승만 하면 우승이에요. 그래서 지금 본방사수를 꼭 해야 됩니다.
이 아데바요 선수가 어시스트가 한 개밖에 자, 르브론 제임스가 오늘 뭐 단순한 듯 보입니다만 자신이 해줘야 되는 역할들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뭐 이런 속공을 리드하는 역할이야.
이 쿼터가 끝났고요. 제가 응원하는 팀은 지고 있어요. 이제 3쿼터가 시작되는데 저는 또 나가야 되니까 나갈 준비를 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그때 베이스는 요거 네이밍의 레이어드 커버 파운데이션. 이거 17Y랑 21Y 섞어서 사용했었어요. 이거 네이밍 선물 받아서 쓰고 있긴 한데 이거 진짜 좋아요. 엄청 얇게 발리고 피부 표현이 뽀얗고 맨들맨들한 그런 느낌으로 돼요. 그리고 파우더는 이니스프리 노세범 미네랄 파우더.
그리고 페리페라 V 쉐딩 헤이즐 그레이 컬러 이렇게 두 개 섞어가지고 작전 타임 할 때 빨리 메이크업 해야 돼요. 농구 보면서 메이크업하는 것도 힘든데 농구 보면서 메이크업하면서 촬영까지 하려니까 너무 어렵네요. 눈두덩까지.
3위고요. 3위는 이제 샌안토니오 스퍼스.
눈썹도 페리페라 스피디 아이브로우 오토 펜슬 그레이 브라운 컬러. 이거 요즘 잘 쓰고 있어요. 에뛰드 룩앤마이 아이즈 카페 핑크 뮬리 컬러. 요거로 그때 아이섀도우랑 블러셔 다 해줬었어요.
넌 내 얼굴 인중만 보고 날 좋아했던 거야? 널 향한 내 마음 소금이 다 전해지지 않았던 거야?
이렇게.
점점 뜨겁게 통증은 풀어줍니다. 이것이 온도의 차이가 만든.
더샘 샘물 싱글 섀도우.
마이미가 현재 리드를 가져가고 있는데
요거 예전에 구독자분이 추천해주셔서 구매했는데 쿨 톤 분들 음영 컬러로 정말 추천드려요. 눈 앞뒤로 음영을 줍니다. 이게 너무 어두워지지 않고 딱 적당한 브라운 컬러여서 삼각존에도 그때보다는 살짝 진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아이라인을 그렸었나? 안 그렸던 것 같아요. 에뛰드 하우스 픽서 사용해주고 홀리카홀리카 마스카라 사용해줄 거예요. 지금 4쿼터인데 11점 차까지 벌어졌어요. 저희 팀이 지고 있습니다. 요즘 눈 앞머리 하이라이트 많이 주잖아요. 요게 진짜 좋더라고요. 리찌, 슈레피 리찌 하이라이터. 요런 얇은 브러쉬로 삭삭 쓸어가지고
Robinson setting a three-point shooting record for the Miami Heat. Career has really been about convincing
이런 식으로. 그리고 블러셔 아까 사용했던 섀도우 다시 꺼내가지고 그리고 저번에 립스틱은 초반에 핑크 샌드 단독으로 발랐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촬영하면서 중간중간 요거를 발라줬었어요. 헤라 케미스트리 컬러. 그래서 영상 보면 점점 입술 컬러가 진해지거든요. 요거 덧발라줬었어요. 아니 때리냐. 그러면 안 되지. 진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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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진짜 여기에 소름이 지금 계속 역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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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러고 있어요. 이기는 경기 같이 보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네요. 저는 오늘 이렇게 입어줬어요. 위쪽에는 이거 저번 에이블리 패션 하울 때 보여드렸던 크롭 트위드 자켓이고 안쪽에는 그냥 까만색 기본 반팔티예요. 그리고 바지는 요번 가을 패션 하울 때 보여드렸던 그 다크빅토리 흑청이고요. 가방은 제가 자주 메고 다니는 마르니 가방입니다. 액세서리는 작은 귀걸이만 하나 해줬어요. 그리고 영상에서 향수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저는 요즘 메모의 인레 향을 뿌리고 있어요. 꽃향이긴 한데 흔하지 않은 그런 향이에요. <laughs> 그러면 저는 나가서 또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귀여워요?
아, 감사합니다. 와, 야, 진짜 맛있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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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런 거 처음 본다, 나.
나 처음 보는. 오. 야, 기대돼.
많은데?
야, 너 향수 못 뿌렸어?
나?
향수랑 좀 다른 냄새 나는데? 나 이번에 너 생일 선물로 향수 샀어.
뭔가?
짜잔. 머스크 향으로 유명하다 그래서 사봤어. 짠.
오. 오리지널 머스크. 약간 우디 향이랑 약간 섞였네, 머스크랑.
그러게. 그럼 장미 향도 살짝 있다 그랬어.
응.
<laughs> 뿌듯하구만. 맛있겠다. 여기에다가 맥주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거 그냥 비주얼을 위해서.
어머. 뜨거워.
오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친구랑 헤어지고 한 3정거장 정도 걸어가려고 합니다.
여름이랑 달라서.
Burgundy. Why didn't you get it?
이거 맞지?